여러분, 혹시 직장에서 나보다 일 잘하고 인기 많은 동료를 시기해 본 적 있으신가요? 완벽해 보이는 김부식에게도 그런 지질한 흑역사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대 최고의 시인이었던 정지상과 김부식의 악연은 유명합니다. 전해지는 항설에 따르면 김부식은 정지상의 빼어난 시적 재능을 시기했다고 해요. 어느 날 정지상이 읊은 절간의 소리는 그쳤는데 눈은 아직도 내리네 같은 아름다운 구절을 보고 김부식이 질투에 눈이 멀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결국 묘청의 난이 일어났을 때 김부식은 정지상을 난의 배후로 몰아 처형해버립니다. 이건 요즘 말로 하면 업계 1위가 유망한 스타트업 대표를 말도 안 되는 구실로 고소해서 매장시킨 격입니다. 상상해보세요. 김부식이 정지상의 시구를 읊조리며 종이를 구기던 그 서늘한 집무실의 공기를요. 촛불은 흔들리고 그의 눈빛에는 권력으로도 가질 수 없었던 재능에 대한 갈망이 서려 있었을 겁니다. 김부식은 역사를 바로 세운 영웅이었지만 동시에 자신의 열등감을 칼날로 휘두른 나약한 인간이기도 했습니다. 국사의 금의환향과 노모의 눈물. 반면 일연 스님의 이야기는 듣기만 해도 코끝이 찡해집니다. 일연은 고려시대 최고 권위인 국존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대통령 직속 국가고문이자 국민 멘토가 된 셈이죠. 하지만 그는 그 화려한 자리를 내던지고 고향인 경상도로 내려갑니다. 왜였을까요? 바로 90세가 넘은 노모를 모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화려한 개경의 궁궐보다 어머니의 거친 손마디가 더 소중했던 겁니다. 일연이 어머니를 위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산등성이에 걸린 붉은 노을을 보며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머니, 아들이 왔습니다. 임금님의 스승이 아니라 그저 당신의 철부지 아들로 돌아왔습니다.
일연은 어머니를 극진히 봉양하며 그 곁에서 삼국유사를 집필했습니다. 그가 기록한 따뜻한 설화들은 어쩌면 어머니의 무릎을 베고 들었던 옛날 이야기들에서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김부식이 권력의 정점에서 역사를 썼다면 일연은 어머니의 곁에서 역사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이 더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두 사람의 경제관념과 가치관을 현대적으로 비교해 볼까요? 김부식은 철저한 기득권 1%의 자산가였습니다. 그는 개경의 중심지에서 가문의 번영을 위해 주식 권력과 부동산 토지를 관리하며 시스템을 공고히 했습니다. 그에게 역사란 우리 가문과 국가가 얼마나 탄탄한 우량주인가를 증명하는 보고서였습니다. 하지만 일연은 디지털 노마드이자 미니멀리스트였습니다. 그는 명예와 부가 보장된 중앙정치를 뒤로하고 지방의 소박한 사찰에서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는 콘텐츠 제작에 몰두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정체성이고 시스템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믿었던 거죠. 김부식이 연봉 10억의 대기업 CEO로서 효율성을 따졌다면 일연은 구독자 1000만 명을 보유했지만 광고 수익에는 관심 없는 그저 소통이 즐거운 유튜버 같았다고나 할까요? 일연이 살았던 시대는 참혹했습니다. 몽골의 말발굽 아래 고려의 산천이 짓밟히고 황룡사 9층 목탑이 불타 없어지던 시대였죠. 사람들은 절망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끝났다. 강대국의 노예가 될 뿐이다.
그때 일연은 펜붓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아니, 우리는 단군의 자손이고 하늘의 신비로운 기운을 이어받은 위대한 민족이다.
이건 요즘으로 치면 국가부도 위기 IMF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반드시 일어난다며 국민들의 자존감을 높여준 국민 희망 캠페인과 같습니다. 김부식이 삼국시대의 계보를 정리해 국가의 계통을 세웠다면 일연은 몽골의 침략에 맞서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라는 방패를 만들어준 셈입니다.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MBTI로 치면 김부식은 ESTJ의 전형입니다. 엄격하고 논리적이며 계획적인 관리자죠. 반면 일연은 INFJ나 ENFP에 가깝습니다. 통찰력이 뛰어나고 상상력이 풍부하며 공감 능력이 만렙인 예술가 타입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김부식 같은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회계장부를 정리하고 법을 세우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면 공동체는 무너지죠. 하지만 일연 같은 사람이 없다면 우리 삶은 너무 삭막하지 않을까요? 힘든 퇴근길, 여러분을 위로하는 것은 김부식의 경제지표인가요? 아니면 일연의 아름다운 이야기인가요? 우리는 김부식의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일연의 세상에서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김부식에게는 아픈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들 김돈중이었죠. 김돈중은 아주 오만한 엘리트였습니다. 그는 무신인 정중부의 수염을 촛불로 태워버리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훗날 무신정변이라는 거대한 피바람의 씨앗이 됩니다. 김부식이 공들여 쌓아올린 유교적 문치, 국가의 탑이 아들의 사소한 장난과 오만함 때문에 무너져 내린 겁니다. 팩트를 중시했던 아버지 밑에서 공감 능력을 배우지 못한 아들의 비극이라고 할까요? 이는 현대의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줍니다. 자식 교육에는 팩트보다 공감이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김부식은 역사는 잘 기록했을지 몰라도 아들의 인성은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두 거장의 기본 정보를 정리해드립니다.
김부식 본관 경주 신라 왕실의 후손이라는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직업고려 중기의 문신, 학자, 정치가. MBTI 추정 ENTJ 지도자형. 특이사항 묘청의 난을 진압한 전쟁 영웅이자 사대주의 논란이 있는 현실주의자. 일연. 본관 경산 속명은 김견명. 직업고려 후기의 승려, 국존. MBTI 추정 INFP 중재자형. 특이사항 78세의 고령의 삼국유사 집필 시작. 민족의 자긍심을 고취한 스토리텔링의 대가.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김부식의 삼국사기는 우리 역사의 단단한 뼈대가 되었고, 일연의 삼국유사는 그 뼈대에 뜨거운 피와 살을 입혔습니다. 김부식은 우리에게 현실을 직시하고 질서를 바로잡으라고 말합니다. 반면 일연은 우리에게 꿈을 꾸고 작고 소중한 이야기들을 사랑하라고 속삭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일기장에는 지금 어떤 기록들이 적히고 있나요? 김부식처럼 오늘 벌어들인 수입과 성과만을 적고 있지는 않나요? 가끔은 일연처럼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어머니의 따뜻한 눈빛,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신비로운 꿈 이야기를 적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위인 일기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느낌표와 물음표를 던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나는 김부식처럼 치열하게 살고 싶다. 혹은 나는 일연처럼 낭만 있게 늙고 싶다. 여러분의 선택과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살고 계신 곳과 나이를 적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